자, 토레스 육진 팔 강 <laughs> 스텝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속 이백십일에 질주속도 이백십삼, 결정력 이백사십삼, 슈팅력이 이백오십이고요. 위치선정 이백사십삼에 드리블인 이백삼십이, 볼컨트롤 이백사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프는 이백칠, 헤딩은 이백이십 정도고요. 개조본 보니까 강뚝은 딱히 안 달아주시고 라브 정슛을 그대로 유지를 해주고 계시고요. 키도 백팔십육이라서 아마 이 정도면 헤딩을 좀 잘 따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이 계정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저도 토레스한테 뒷공간 털려보고 싶어요.
토레스 가자! 방금 이거 뭐야? 하이! 뚫렸죠? 토레스! 캬, 지려버렸다! 자, 토레스 가자! 여기서 깔끔하게 왼발! 아, 예, 나 충격이다, 진짜. 아, 맨날 양발 선수들만 쓰다가 오랜만에 약발 있는 선수 쓰니까 잘 적응이 안 되네요. 아, 제가 못 넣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 진짜.
초록사 파전 막내
감사합니다. 아, 이건 넣었다. 이건 넣었지. 그렇지. 아, 이거를 왼발로 해도 넣어야지. 이것도 왼발로 했는데 못 넣으면은 사람이 아니에요.
피다운 그.
라브 보여주라! 라브 보여주라! 질주 보여주라! 이야, 빠르긴 빠르다. 자, 토레스 멀티골! 야, 빠르긴 진짜 빠르다. 레반 케인 쓰다가 저거 쓰니까 확실히 빠르다는 게 막 느껴지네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꺾고. 어, 뭐야, 잠깐만, 토레스 어딨어? 아, 저기 있네. 아, 들어갔네요. 야! 누가 볼 트래핑을 그렇게 길게 하래, 이씨. 진화해서 하셔도, 어? 이거 내방, 아니 이게 왜 토레스 반칙이야! 아니 상대가 깊은 태클 했는데 이게 어떻게 토레스 반칙이야! 심판 매수까지 당했네. 자, 가자! 토레스 이번에 보여줘! 보여줘! 보여줄 때가 됐어! 오케이! 자, 마르키뉴스 제쳤고 토레스! 나이스! 상대도 거지같이 당하게 돼 있기 때문에요. 나이스! 이게 바로 라인 브레이커 헤딩! 좋아요. 자, 토레스 가자! 이야, 이게 토레스의 드리블인가? 이게 엘리니오의 드리블인가요? 지려버렸습니다. 아, 까비. 자, 가겠습니다. 이번에도 한 토레스 한 멀티골 정도만 좀 노려볼게요. 그렇지! 이것이! 야, 토레스 패스 지려버렸는데? 와, 지금 팬티, 팬티 갈아입어야 됩니다. 와, 패스 지렸다. 가자! 여기서 꺾고, 여기서 다시 흔든 다음에 토레스를 주고, 여기서 꺾어서 차기! 나이스! 너무 너무너무너무 이지한 상대네요, 여러분. 그렇지. 꺾고. 어? 내가! 아! 진짜 이 왼발! 와, 진짜 여러분 양발 써야 돼, 진짜로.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저걸 왜 못 넣어 도대체가! 자, 멋진 게임 날라왔으니까요. 저는 비매너 유저기 때문에 우모티콘 보내겠습니다. 왔다따 또개님이 비매너 유저시니까. <laughs> 자, 여기서 꺾어서 토레스를 주고 토레스 감차!
피더원 이판하고 저도 한 판 가능한가요?
아유 씨. 그쵸. 아 오케이, 토레스다. 이거 내가 여기서 이렇게 꺾어가지고 룰렛 한 다음에, 아우 저게 라모스 없었으면 들어갔는데. 좁혀주고, 어, 야 이거 크로스각 뜬 거 같은데?
이불험텐 미터님 왜 원래 왔다님이랑 친구였던 분은 친추 안 받아줘요.
크로스각 뜬 거 같은데? 아유 이씨! 야 이씨! 노렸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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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렸습니다. 케인이 이제 헤딩을 할 거를 노려가지고 이렇게 일부러 한 거거든요. 야, 약간 토레스 답답하다. 아까부터 자꾸 왼발로 날려먹고 여기서 꺾고 룰렛 돌리고 패스하고 여기서 아! 토레스 이 자식아! 아유, 다 뺏기면 다 토레스야. 보고 있으면은요, 뺏기면 토레스예요. 자, 여기서 토레스한테 골 넣는 방법. 자, 반데이크 올라왔잖아요? 노마크 됐죠?
피더원 토레스에게 무얼 원한 것입니까?
깔끔하게 골! 이게 그 올라오게 돼 있어. 자동으로 에이아이가, 제가 계속 다가가다 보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올라오게 돼 있거든요. 저거 절대 월드올스타님이 올라오게 하려고 한 게 아니야. 이게 올라오게 만든 다음에 아예 노마크 상태를 만들어서 크로스로 올리면은 깔끔하게 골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 넣은 것 같은데? 어? 아! 이거는 페널티죠? 야, 근데 드리블 방금은 또 좋았어. 아니, 드리블이 왔다 갔다 거려. 아, 아 방금 드리블은 진짜 좋았거든요. 완전 깔끔하게 뒤로 다시 돌아가지고 차면 골이었고 걸려가지고 페널이었는데 어, 진짜 좋은 것 같아. 어, 오케이. 라브, 라브 발동! 라브 발동! 감차슛! 나이스! 나 라브 달려있는 이런 거는 좋네. 자리 나자마자 바로 뛰어들어가가지고 깔끔하게 예, 롱패스 각을 만들어주니까 저런 거는 좋네요. 드리블도 그렇게 뭐 나쁘지는 않고 좀 부드러운 편이에요. 그래도 스트라이크 치고는. 자, 가자. 이야, 그치. 이런 거 넣어줘야지. 이런 거 넣어줘야 월드 클래스 공격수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라이크. 어, 열렸다.
쭈빼기.
자, 깔끔하게 어시스트. 자, 일단 제쳤고 이, 이 위에 올려, 열렸네. 자, 어시스트 두 개. 아, 드리블 진짜 좋은 것 같아. 드리블 하나는 끝장난다. 토레스다. 골이다. 아, 새끼야! 근데 피지컬은 확실히 떨어진다. 체감 좋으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체감을 선택을 하면은 피지컬이 떨어지고, 피지컬을 선택을 하면 체감이 떨어지고. 자, 가볼까? 아유, 까비샷. 어, 토레스가 앙리보다 좋은 건 팩트. 진짜 그건 개팩트예요, 여러분. 골! 야, 드리블 좋다니까? 봐봐요, 여러분. 오케이, 열렸다. 가자! 자, 가볼게요. 조, 조뚜! 약간 이런 거랑 똑같은 거야. 야! 어? 지해보? 어, 뭐야? 야, 이게 들어가? 이거는 반데사르가 구린 거야? 토레스 슈팅이 지린 거야? 자, 막판 때릴게요. 침투, 드리블, 체감 이쪽에 올인된 친구라서요. 진짜 팀 오버롤 삭제만큼의 개 고의 트롤을 몇 번 더 해줘야 돼. 이 게임 망하려면. 자, 이거 뚫어볼게요. 대피엘 하나 정도는 제치지.
이지! 자, 이렇게 쓰시면 돼요. 여기가 드리블이나 체감이 부드러운 선수들은 이런 용도로 쓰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토레스 육진 팔 강으로 써서 리뷰를 좀 해보았는데, 확실히 체감, 드리블, 침투, 슈팅력, 결정력 수부를 받았기 때문에 기존에는 이제 토레스가 계속 공격 수부를 받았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결정력 수부를 받아가지고 확실히 슈팅력도 보완이 됐고, 멀리서 장거리 슈팅이나 아무래도 체감이 좋다 보니까 드리블을 쳐서 각을 만들어서 슈팅 차는 거나 이런 용도로는 정말 좋았어요. 근데 이제 단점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약발 사라는 거를 무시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요즘 다 양발 선수만 쓰다가 뭐 레반케인 이런 것만 쓰다가 갑자기 약발 달린 토레스를 써봤는데, 와 진짜 당연히 넣을 것 같은 것도 몇 개 못 넣고, 솔직히 조금 뭐야 중거리는 기대를 하면서 차봤는데도 날아가더라고요. 심지어 일직선거리였는데, 그러니까 직선거리였는데 그거를 왼발로 차가지고 날려먹고 이런 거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약발 때문에 만점은 솔직히 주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체력이 많다는 거, 그만큼 체력이 많으니까 침투를 여러 번 도전하더라도 여러 번 시도를 하더라도 체력이 부족하지 않다는 거, 뭐 이런 것 때문에서는 조금 점수를 줘서 오 점 만점에 딱 저 약발과 주반에 써져 있는 사 점 오 점만큼 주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거는 결정력 수부 받았기 때문에 사 점 오 점 받는 거지, 만약에 또 공격 수부 달고 나왔으면 삼 점 오 점이에요. 이건 빠꾸 없어요. 만약에 또 공격 수부 달고 나왔으면은 슈팅력 약하고 점프까지 구린 거잖아. 그래가지고 만약에 공격 수부 달고 나왔으면 삼 점 오 점인데 그나마 결정력 수부를 달고 나와서 슈팅력이랑 점프가 올라가서 사 점 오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